네, 저는 지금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이제 아내가 또 육아휴직 복직하기 전에 저도 스케줄이 촬영이 하나 생겨서 바빠지기 전에 오늘 드디어 이제 제주도로 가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번 여행의 어떻게 보면 약간 컨셉은 그냥 flex 여행입니다. Flex는 flex인데 약간 가성비 flex 여행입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소울이랑 같이 여행을 하니까 조심스러운 게 있어서 편하게 무리하지 않고 아무튼 힘들지 않게, 이것이 가장 큰 목표여가지고. 머핀, 미니 머핀
손님 여러분, 기내에서는 항상 좌석 벨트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한 관계기관의 요청에 따라 국내선 전 구간의 기내 음료 서비스가 중단되었습니다.
진짜 효자다. 근데 오늘 지금은 또 이렇게 잘 먹는.
이러니까 소연이가 막 눈을 막 이러고 지금 다리를 뗀 거야.
너무 더러울까봐 그게 약간 좀.
너무 더러운데?
여기. 아하. 이 차입니다. 와우. 산타페 처음 몰아보는데 자동 트렁크. 오. 이야. 차도 좀 평소에 타보고 싶었던 거고, 유모차도 평소에 좀 관심이 갔었던. 아, GV79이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중문관광단지. 맥도날드 생겼네, 진짜?
별로 없었지.
없었어. 아, 그랜드 조선이 바로 여기구나. 또
아, 그렇게.
여기 짐 빼주겠지?
어. 이게 그냥 딱 하고 펴지던데.
아, 그런가? 이야.
근데
저 스터케 유모차 바퀴를 뺄 줄 몰라가지고 한참 고생했네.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내일까지도 비는 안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일 모레부터는 아마 비가 많이 온다고. 날씨 복은 조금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온 게 어디냐. 여기서도 있고 이렇게. 와, 오, 번쩍번쩍하네. 아, 저쪽에 수영장도 있고. 아, 맞다. 여기 스위트룸이었지? 와, Flex. 와, 소라. Hello baby. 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어떡해. 우와.
보시면 여기 이런 안마의자도 있고 젖병 소독기인데 이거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대여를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 좀 터미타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이 있고, 여기는 아마 화장실이겠지? 이렇게 세면대 있고, 화장실, 샤워실, 욕조. 욕조 중요합니다, 저희한테. 집에 욕조가 없기 때문에. 오, 라운지 바. 이렇게. 오, 안 돼. 아빠 보고 있어. 아니, 넘기지 마. 소라.
근데 그냥 차에서 먹이고 가도 되긴 하겠다.
저희가 그렇게 오고 싶어 했던 스누피 가든을 드디어 왔습니다.
것 같았어, 거기보다. 아까
예. 잘한다, 잘한다. <laughs> 소라, 엄마 재밌지? 맞아.
거든. 근데 진짜 피곤했나 봐. 어제 들어오자마자 바로 뻗어서 5시에 일어났어.
와. 아, 여기 아까 우리 사진 찍었던 게 여기구나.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지금 이제 스누피 가든을 걷고 있는데 여기 생각보다 훨씬 더 넓고 각 테마별로 여러 가지 가든들이 되어 있어서 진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꼭 스누피를 좋아하는 어린이하고 같이 오지 않더라도 어른들끼리 와도 되게 산책하기 좋고. 스누피다. 여기 피아노 한 대 놓고 가끔 공연도 할 것 같아.
그러게. 멋있겠다.
무서워.
단색이 좋아. 이제 단색이 좋아.
예쁘다. 와, 우주야. 수영을 하네.
아유,
아, 한다 했었다 그랬지?
그때 입었던 것들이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그렇게 노는 게 진짜 재밌지.
야, 이거 좋네.
아, 좋네. 아, 멋있다. 캐스퍼 타야 되겠다. 비 많이 오네. 야, 요새는 다 여기에 이렇게 달리는구나, 이게. 지금이 9시 26분인데 밤 10시까지 수영장이 열어가지고 수영하러 갑니다.
아, 마스크. 마스크 안 쓰고 하려고 그랬는데, 휴. 아, 이게 방수라서 방수 테스트. 방수 테스트. 아, 이건 낮은 애기용 풀인가 보다.